미국이 중국 최대 반도체 제조회사에 대한 수출 제한 조치에 나섰습니다. 본격적으로 제재가 시행되면 중국 전체 반도체 산업이 막대한 타격을 입을 것이라고 전문가는 밝혔습니다. 중국 최대 반도체 제조업체인 에스엠아이씨가 미국의 제재를 앞두고 있습니다. 미 상무부는 반도체 제조기업들이 에스엠아이씨의 반도체 기술 및 장비를 수출하려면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도했습니다. 본지 중국 전문가는 제재가 시행되면 중국 반도체 산업 전체가 심각한 차질을 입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재 조치가 시행되면 중국 반도체 산업 일부만 타격을 입는 게 아닙니다. 업계 모든 핵심 구성 요소를 차단하는 포괄적인 제재 조치입니다.
반도체는 전자장치의 두뇌 부분에 해당합니다. 또한 스마트폰부터 컴퓨터, 미사일 같은 군사용 기술에 사용됩니다. 특히 중국은 전 세계 최대 반도체 수입국 일 위이며 고성능 반도체 수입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중국은 삼천억 달러 상당의 반도체를 수입했는데요. 이것은 원유 수입보다 더 큰 지출액입니다. 중국 정권은 국내 반도체 제조를 추진하기 위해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에스엠아이씨는 국가혁신 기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반도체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기술을 선도하는 미국이 반도체 설계, 제조, 포장 및 테스트 등 모든 부분에 연계돼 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제조의 어떤 부분이든 미국 기술과 관련돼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 기술을 사용하는 기업들은 제재를 준수하도록 강요받을 수 있습니다.
전 세계 반도체 설계를 주도하는 미국 반도체 기업은 전 세계 시장 점유율 절반가량을 차지하는데요. 반도체 제조와 관련해서는 중국 기술은 훨씬 뒤처져 있는 상태입니다. 세계 정상급인 대만 반도체 생산업체 티에스엠씨는 오 나노미터 크기의 칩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 중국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 에스엠아이씨는 기껏해야 십사 나노미터 칩을 생산할 수 있죠. 최고 성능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 제조업체는 극자외선을 사용하는 기계를 이용해야 하는데요. 해당 기계를 유일하게 제작할 수 있는 네덜란드 기업 에이에스엠엘마저 미국 기술을 사용합니다. 중국 정권은 극자외선 기계를 만들기 위해 두 번 시도했지만 실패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엔티디 뉴스였습니다.